안녕하십니까. 오늘 클라우드TV 토크쇼 세 번째 세션입니다. 자, 약간 오타인데요. 연결된 세상의 새로운 기회와 위협은 무엇인지 오늘 제가 좋아하는 게스트입니다. 네, 사물인터넷 전문기업 매직에코 최형욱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자, 대표님 보면 여러 뭐 대표이기도 하고 퓨처 디자이너스, 또 페나시 네트워크 co-founder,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를 하시는 겁니까?
네.
다양하게?
네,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요즘 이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이런 분들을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네.
세상이 어떻게 보면 이제 직업 같은 것도 뭔가 우리 하는 일도 좀 클라우드스럽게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제가 저기 직업, 특기, 취미 이렇게 나눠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그거 자체가 벌써 연결된 시대에서는 의미가 없는 얘기거든요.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오늘 이제 연결된 세상을 개인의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저랑 이제 제가 이제 최 대표님 이렇게 만난 것도 벌써 4년 전에 그 연결된 세상에서 만난 거예요. 제가 한번 그 우리 만난 그 얘기 좀 해드릴게요. 처음에 이제 제가 2011년도 7월 달에 이 소유의 종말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요일 밤에 어떤 그 디자인한 벤처기업가하고 저녁 때 밥 먹으면서 이 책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 책 때문에 제가 사실 2002년도에 지금 하는 이런 지식 서비스 사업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 디자인 쪽의 벤처기업가가 자기도 이 책 보고 사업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해서 그날 밤에 페이스북에다가 이 얘기를 썼죠. 그러니까 여기 보이시죠? 맨 위에 최형욱이라고. 이때만 하더라도 삼성전자에 계셨을 때죠. 그죠?
네.
네. 그래서 또 KT 상무, 또 이제 지상욱 그 옛날 서울시장 나오셨고, 또 심은하 씨 남편이시기도 하고, 이분 또 이런 분들이 몇십 명이 일요일 밤에 나도 소유의 종말 정말 잘 읽었다, 좋았다 이렇게 쫙 쓰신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그것을 그날 월요일 날 아침에 7시인가 그때 우병현 씨라고 그 조선비즈의 본부장인데 이분께서 이제 이거 스마트 클라우드의 선구자들 같습니다 하면서 우리가 이제 제레미 리프킨, 아까 소유의 종말 제레미 리프킨 쓴 거거든요. 그 얘기를 보고서 이분이 9월 달에 크게 이제 클라우드 그 네트워크 관련된 그 글로벌 쇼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main guest, main speech를 하실 분을 찾고 있었는데 이걸 보고서 이제 제레미 리프킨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날 이분이 오후 2시에 이날 이제 아침에 기자한테 제레미 리프킨한테 섭외 메일을 써라. 클라우드 쇼에, 한국에 있는 클라우드 쇼에 오게 해서 기자가 메일을 보내서 그날 월요일 날 오후 2시에, 그러니까 제가 페이스북에 담벼락에 올리고 나서 24시간도 안 돼가지고 제레미 리프킨이 7천만 원에 이제 그 자기가 와서 뭐 강연하겠다는 것이 이루어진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여기 보시면 9월 8일 날 코엑스에서 했던 스마트 클라우드 쇼에 이분이 기조연설하셨죠.
참 이게 4년 전 얘기였고, 제가 또 이걸 통해 가지고 여기 이제 최형욱 대표님이 제가 8월 17일 날 여기서 토크쇼를 했었어요. 소유의 종말 관련돼 가지고. 그래서 처음으로 그때 최형욱 대표님이 제 게스트로 나오셨던 거죠. 그죠? 처음 알았고, 그때 말씀 잘하시네 해가지고 <laughs> 그다음부터 가끔씩 제가 이렇게 <laughs> 게스트 초대하고 그렇게 했던 것이 이렇게 연결된 세상 클라우드 때문에 만나게 된 거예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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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렇죠. 네.
우리가 4년 전을. 네.
네.
오늘 또 이게 클라우드 토크쇼에서 또 얘기를 나누니 참 연결된 세상이란 거는 벌써 4년 전이니까 지금은 더 촘촘히 됐겠죠?
네.
네.